안녕하세요, 서연이에요. 오늘은 무엇을 할까요? 띵동. 편지가 왔어요. 뒤에는 이런 문자문이 있네요. 한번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의 목표. 그 다음에 1, 2, 3, 4, 5, 6, 7, 8, 9가 아니라 8까지밖에 없고요. 색종이 낸단 8개 접을 수 있다. 조건. 목표를 실패하면 그 목표는 X가 된다. 성공은 5개 이상은 성공해야지만 통과. 실패하면 탈락. 도전하시겠습니까? 하고 싶으면 도전. 싫으면 X를 해주십시오. 저는 도전하겠습니다. 나 도전 써줍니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나 봐요. 도전 써놓은 거예요. 여러분, 제가 오늘의 목표 썼어요. 토끼, 고양이, 동서남북, 비행기, 꽃, 하트, 새. 자, 토끼 먼저 접어보겠습니다. 짜잔! 성공! 토끼 성공! 동그라미 쳐줄게요. 고양이. 짜잔, 고양이 성공! 동서남북. 찢어졌어요. 왜? X. 비행기. 꽃. 하트 새는 못 접었습니다. 그러면 5개인데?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50점. 성공. 성공했습니다. 상품은 뭐예요? 뭔지 모른다고요? 다음 영상에 나옵니다.